이제 오늘 이 시간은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이 이렇게 시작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과. 지금 이 우리나라 성경의 번역문이죠, 그죠? 그런데 헬라말로 쓰여진 헬라말을 보면 지금 우리나라 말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이 이 뒤에 있습니다. 그런데 헬라말로는 파울로스가 가장 먼저 나와요. 하나님의 뜻을 통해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 이 고린도전서는 파울로스라는 단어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본래 이름은 사울이었죠. 사울은 그 1000년 전에 똑같은 이름을 가졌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 왕입니다. 그런데 천년이 지나서 한 청년의 이름이 똑같이 사울이에요. 왜 그 청년 부모가 혹은 그 청년이 사울이라는 이름을 가졌겠는가? 1000년 전의 사울 왕과 1000년 후의 사울은 똑같이 베냐민 지파입니다. 저는 전주 이가인데요. 전주 이가에 속한 사람들은 왕을 배출한 가문이라고 자부심이 대단하거든요. 베냐민 지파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을 배출했습니다. 따라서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사울 왕에 대한 자부심이 컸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 사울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한 율법 선생이라는 가말리엘의 제자였습니다. 거기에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한 영향력을 지니고 있던 바리새파죠. 게다가 로마 시민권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앙도시 예루살렘에 진출한 뒤엔 유대교 핵심 지도층으로부터 신임을 한 몸에 받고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신임을 받았는가? 예루살렘에서 230km가 떨어져 있는 다마스커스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오는데 그 일을 누구에게 맡겼는가? 대제사장이 너 가서 잡아와라 하고 체포영장을, 공문을 사울에게 맡길 정도로 사울은 신임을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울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사회 속에서, 유대교라고 하는 그 신앙 공동체 속에서 장래가 확실하게 보장되는 젊은이였습니다. 그 청년의 이름이 사울 왕과 똑같은 사울이에요. 그러면 이 청년이 얼마나 야망이 컸겠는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긍지를 갖고 있었겠는지, 자기 능력으로 안 되는 게 없다라고 생각했겠죠. 자신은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얼마나 교만했겠는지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울의 이름이 파울로스로 바뀌었습니다. 바울로 바뀌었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정확하게 뭐냐? 아직까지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저 파울로스라고 하는 저 외래어 이름 자체가 헬라어 파오하고 관련이 있다고들 생각을 해요. 헬라 말로 파오라고 하는 것은 멈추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사울에서 바울이 되고 사도 바울로 일평생을 살아온 바울의 일생을 놓고 보면 멈추다는 동사에서 유래된 파울로스라고 하는 저 이름은 참으로 의미심장해요. 바울은 어떤 사람인가? 멈춘 사람이에요. 뭘 멈추었는가? 내 자신의 능력을 믿던 삶을 멈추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보다 더 크다고 스스로 착각하는 교만을 멈춘 사람이에요. 내가 결심만 하면 내 의지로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는 자만의 삶을 멈춘 사람입니다. 이 사울이라고 하는 히브리 이름은 히브리 말 동사 샤알에서 나왔습니다. 샤알이라고 하는 동사의 뜻은 요청한다, 요구한다 이런 말이에요. 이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도 그는 유태교 신자니까 하나님 믿었잖아요. 단지 그가 안 믿었던 것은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걸 안 믿었거든요. 하나님은 믿었어요. 그런데 사울일 때 저 사람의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떠했는가? 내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에게 요청하고 요구하는 관계였습니다. 왜? 내 뜻이 하나님 뜻보다 더 크거든요. 내 계획이 항상 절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이거 이뤄주시오. 하나님 이 일을 위해서 이거 주시오.
내가 내 일을 계획할 때는 하나님이 필요 없고 내 뜻을 이룰 때에 아쉬울 때만 하나님께 요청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게 사울이었습니다. 사울이 그 삶을 멈추었습니다. 내 뜻을 절대시하면서 하나님께 요청하고 요구하고 명령하는 삶을 멈추었습니다. 왜? 내가 하나님을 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사로잡혀 이끌려가는 그 삶이 참된 삶이라는 사실을 비로소 깨달았던 것입니다. 우리 준비 예배 드릴 때 요한복음 21장을 3주에 걸쳐 보지 않았습니까? 요한복음 21장은 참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복음서, 사복음서의 마지막 장인 동시에 바로 사도행전과 연결되는 연결고리가 된단 말이죠. 그 연결고리를 중심으로 복음과 교회가 이어지는 것이거든요. 그 복음서의 결론장인 요한복음 21장 18절에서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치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사울은 자기 스스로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 명령하면서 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삶을 멈춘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주여, 나를 띠띠우시고 나를 끌고 가소서. 내가 끌려가겠습니다. 그게 파울로스입니다. 저 파울로스라고 하는 이름이 고린도서 제일 첫머리에 시작한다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고린도전서를 쓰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는 고린도 교인들을 위해서 썼는데 바울의 이 편지가 이 속에 담겨있는 모든 말들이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제일 앞에 있는 저 파울로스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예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을 멈출 때 내 인생은, 내 삶은 비로소 복음이 담기는 그릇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어가 되는 삶을 스스로 멈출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은 비로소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통해서 이 세상에 incarnation, 육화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에 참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사울이기를 멈추지 아니하면, 내가 바울이 되지 않으면, 그것은 단순히 정보의 습득은 될 수 있을는지 모르지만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레마, 생명력 있는 말씀이 될 수는 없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바울이 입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는 것은 여기 보니까 δια θελήματος Θεοῦ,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through 혹은 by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무엇이 됐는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저 사람에게 그럴 만한 자격이 있거나 가치가 있었던가? 전혀 아니었다는 거 우리 알죠? 언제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 죽이겠다고 잡으러 가던 다마스커스 도상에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부르심을 받았는가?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대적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 대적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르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을 흔히 사용하는데 바로 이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뭐겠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헬라말 θελήματος, 저것은 셀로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말이에요. 셀로라고 하는 동사는 생각한다는 뜻도 있고 소망한다는 뜻도 있습니다. 소망이란 믿음의 또 다른 표현이에요.
믿기 때문에 소망하는 것이고 소망함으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망과 믿음은 분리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대적하던 사울을 부르셨는가? 하나님의 소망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는 이번 주일 설교 예배 시간을 통해서, 설교를 통해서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도 똑같은 이야기가 나오니까요. 중요한 것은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을 대단히 중요시하고 절대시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믿는 하나님의 믿음에 비하면 우리의 믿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인간을 믿지 아니하신다면 어떻게 당신의 독생자를 보낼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저를 위해서 죽어주었을 때 저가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다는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은 못 죽는 겁니다. 바울이 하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그를 믿어주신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믿기 전에, 인간 이재철이 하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께서 저를 먼저 믿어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믿음은 무엇인가? 보잘것없는 나를 믿어주시는 하나님의 믿음에 대한 응답이 인간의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믿음을 통해서 바울을 부르셨는데 뭘로 부르셨는가? 그리스도 예수의 아포스톨로스, 사도로 부르셨다. 사도라고 하는 저 말은 아포스텔로, 보낸다는 동사에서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믿고 부르시는 것은 보내시기 위함이에요. 그런데 아무런 의미도 없이 너희들 왔다 가라, 그게 아니에요. 저 아포스톨로스라고 하는 것은 메시지를 지녀서 보낸다는 말이에요. 사도가 어떤 사람인가? 그냥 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메시지를 지니고 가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예배당 안에 앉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심중에 세상의 메시지를 지금 붙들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예배당 안에 앉아 계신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금 세상 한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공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품고 나간다면 내일 여러분들이 시장 한복판에 앉아 있어도 여러분은 예배당 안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메시지를 지닌 사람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다 메시지를 지니고 있어요. 차이가 있다면 무슨 메시지를 지니고 사느냐, 그 차이밖에 없어요. 여기에 대해서도 이번 주일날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입니다. 우리도 흔히 형제, 자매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형제라고 부를 때 소스데네스 ὁ 아델포스라는 말을 썼는데, 요 델포스라고 하는 요 말은 델피라고 하는 자궁이라는 말이고, 아는 같다는 접두사입니다. 그러니까 저 형제라는 말은 그냥 친구를 뜻하는 게 아니라 한 자궁에서 태어난 한 핏줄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셔요. 이 고린도서를 쓸 때 바울은 이미 초대교회의 위대한 사도요 지도자입니다. 소스데네는 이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제자지요. 왜? 바울에게 배운 사람이니까. 절대 같은 열에 오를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저 소스데네를 아델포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란 한 자궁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형제 자매가 되는 것입니다. 주후 381년 콘스탄티노플에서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제2회 공의회가 열렸습니다. 말하자면 기독교가 로마 국교가 되고 난 다음에 교회의 지도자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를 논의했는데 그 가운데 교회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교회는 하나이고 거룩하고 보편적이고 사도적이다. 이 보편적이다는 말이 뭔가? 저 말을 영어로 번역하면 Catholic Church라는 거예요. 모든 교회는 Catholic Church가 되어야 한다. 이 381년 공의회가 끝난 다음에 4세기가 지나서 우리가 주일마다 고백하는 사도신경 원문이 확정이 되었어요. 그 사도신경 제일 마지막에 우리가 주일마다 고백할 때 거룩한 공회를 믿사오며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그 거룩한 공회가 바로 Catholic Church예요. 가령 우리가 지난 주일날 아침에 사도신경을 외우면서 거룩한 공회를 믿사오며 이 말은 100주년 기념교회가 Catholic Church임을 믿사오며 이 말입니다.
Catholic Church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 우리말로 번역하면 보편적이라는 말인데, 저 말의 뜻은 계급, 신분, 학력, 연령, 출신 지역을 초월해서 남녀노소, 빈부귀천이 아무런 차별 없이 한데 어울려지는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구교에서 Catholic Church라는 단어를 먼저 썼기 때문에 전문용어로 개신교에서는 구교를 Roman Catholic Church라 그래요. 로마에 있는 교황의 영향 아래에 있는 Catholic Church고, 혼돈을 피하기 위해서 개신교는 Universal Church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런데 유니버설이든 캐톨릭이든 그 의미는 똑같아요. 남녀노소 빈부귀천이 모두 형제 자매 되는 교회. 개신교는 캐톨릭에서 떨어져 나왔는데, 캐톨릭이 갖고 있는 여러 개 중에서 개신교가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중에 하나가 hierarchy, 그 철저한 그 계급주의예요. 교황이 계시고 주교가 계시고 그 밑에 뭐 추기경들, 뭐 또 주임 신부, 평신도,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만인 제사장들 똑같다고 떨어져 나왔거든요. 그런데 오늘날 개신교회에도 계급이 있습니다. 서리집사, 안수집사, 권사, 장로, 이 전부 계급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정말 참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형제 자매 의식을 갖고 있지 않으면 안 돼요. 제가 아는 지방 모 교회는 아예 모든 직분을 다 없애고 형제 자매로 부릅니다. 그 젊은 분들끼리는 그게 참 좋은데, 그 젊은 분들이 연세 드신 분을 형제님 부르기는 우리나라 정서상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형제님 못하고 저기요 뭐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한번 같이 고민하면서 생각을 해보십시다. 우리가 우리 한국 정서에도 맞는 용어로 정말 연세 드신 분 보고 제가 형제님 하면 이게 참 불손한 사람이 되는데, 연세 드신 분에게 호칭을 썼을 때에도 그 호칭이 무례하지 않는 호칭을 우리가 찾아내어야 돼요. 그래서 정말 보편적인 교회를 이루어 갈 때 이 교회는 세상의 논리에서 자유해지는 것입니다.